나도 언니, 귀여운 나도 언니랑 귀여운 별이 언니, <laughs> 그리고 저랑 함께 셋이 떠나는 청춘 여행.
귀여운 루리.
<laughs> 우와.
우와. 고고.
아, 귀여워. 딸기 우유 패션. <laughs> 까꿍. 까꿍. <laughs> 지금은 기차 아니어서 조금 조용하게 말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신별 언니, 별 언니랑 나도 언니 <laughs> 춘천 여행을 가고 있어요. 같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미있게 놀도록 할게요. 그럼 춘천 여행 시작해봅시다.
고고.
드디어 춘천역에 도착했어요. 오, 언니는 노란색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우리 이제 닭갈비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눈부셔. 닭갈비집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명품 닭갈비집에 도착해서 치즈 닭갈비 2인분이랑 막국수 시켰어요. 신별 어린이 기대됩니까?
네.
나도 어린이 기대됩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오, 내부가 되게 넓어요. 아직 아무것도 먹지 않고 와서 엄청나게 배고파요. 빨리 닭갈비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오! 와! 약간 탄내 나지 않아?
아. 닭갈비가 정말로 맛있습니다.
<laughs> 막국수가 나왔어요. 비벼드시겠어요? 오, 맛있겠다. 딱 막국수. 치즈도 올렸고 막국수도 나왔습니다. 완전 맛있겠다.
잠깐만 그거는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닭갈비한테 푹 빠져있어.
맛있겠다.
응. 우와. 우선 나도 언니가 먼저 시식을 하기로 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과연 별 언니는?
맛있어.
맛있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완전 맛있다. 완전 내 취향이야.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막국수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오, 이제 먹으면 되나요? 이제 먹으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오. 닭갈비를 먹어볼게요. 완전 맛있다. 치즈 맛이 조금 달라요. 되게 치즈 향이 엄청 강하고 되게 고소합니다. 별 언니가 싸준 닭갈비 쌈.
거기에 막국수 들어있어.
막국수랑 닭갈비랑 같이 언니가 싸줬어요. 진짜 맛있다, 싸먹으니까.
음,
맛있어. 닭갈비랑 막국수랑 같이 먹어볼게요.
맛있군.
약간 숯불 닭갈비 같은 맛이 나요. 고기 자체가 되게 쫄깃쫄깃거리고 부드럽습니다.
막국수랑 진짜 잘 어울려. 등심이 맛있다.
그치? 완전.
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 너무너무 맛있는 거. 이제는 만두. 인생 닭갈비 같아. 더 넣어.
나도 치즈 많이 먹어. 우와, 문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진짜로? 상콤해.
네네. 언니가 먼저 한 입.
알겠습니다.
너 뜨거울 것 같아. 좀 식혀서 먹어, 언니. 좋아, 좋아. 우리 별이 어린이님도 한 입. 진짜 어린이 같아. 푸는 거 보여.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드세요. 좋아, 좋아. 천천히. 뜨거워? 어떡해. 물 먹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laughs> 귀여워. 완전 맛있어?
맛 다르지?
좋아, 좋아.
조심!
입맛이 엄청나다.
그치, 진짜 맛있어요.
아, 이제 닭갈비를 다 먹고 언니들이랑 벽화마을에 가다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레일바이크 같은 건데 이거 봐요. 오, 가서 타봐요. 타봐요.
고고. 오! <laughs> 와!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아, 무서워해. 귀여워. 아, 오.
아니, 이상한.
오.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소감이 어떻습니까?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너무 힘들어.
소감이 어때요?
무서워.
<laughs> 그럼 벽화마을로 가볼게요. 벽화마을에 도착했어요. 천사날개가 있는데 한 명씩 들어가 볼까요? 자, 누구 먼저? 좋아요. <laughs> 나도 언니 먼저.
너 먼저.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언니도? 언니도?
이리 오세요.
<laughs> 어? <laughs>
진짜 귀엽다. 방금 그거 진짜 귀엽다.
약간 날개가 언니를 잡아먹을 것 같아. 너무 커서.
루리꼬, 루리꼬.
가운데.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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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뻐.
와, 야, 저렇게 예뻐. 뭐야? 천사 같아.
와우.
안녕. 안녕. 아, 너무 귀여워.
안녕. 너무 예뻐. 안녕. 너무 예뻐. 너무 순하다. 어쩜 이렇게 이쁠까? 예쁘다.
아이고 예뻐.
아우, 예뻐.
아이고 예뻐.
너무 착해. 안녕. 안녕.
아이고.
귀여워. 어디 아파?
아이고 예쁘다.
어디 아파?
이게 두 마리 살아요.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예요?
이름은 뽀삐예요.
뽀삐예요. 뽀삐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녕. 다음에 만나자. 안녕.
굿바이.
안녕. 오, 좋은데? 오, 오, 되게 깔끔하다. 예뻐. 아, 예뻐. 어?
해볼까?
뭐? 아, 커튼. 좋아, 좋아. 커튼 쳐주세요. <laughs> 별게 없었다고 한다. 근데 그냥 깔끔해서 되게 좋아요. 화장실도 깔끔. 맞아. 좋다, 좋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 빨리 오세요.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시장에 가서 먹을 것들, 뭐 맛있는 안주나 이런 걸 사와서 여자들의 밤을 즐기려 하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그럼 저희들은 은밀하게 여자들의 밤을 <laughs> 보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의 춘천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너무 즐거웠어요? 네. 와! <laughs> 안녕, 그럼 친구들. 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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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